안녕하세요, 박쿠쿠입니다. 오늘은 제가 헤어스타일링 영상을 찍으려고 하는데요. 시스루 스타일링은 제가 최근 영상에다가 올려드렸고, 오늘은 리프 스타일링을 하려고 합니다. 제가 리프 스타일링을 하려고 머리를 최대한 기르고 있거든요. 지금 뒷머리는 진짜 많이 길었죠. 제가 방금 메이크업 영상도 찍어가지고 지금 헤어밴드를 쓰고 있는데, 일단은 빨리 벗고 빨리 머리를 말리고 스타일링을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머리를 다 말렸는데 머리 되게 많이 길었죠. 스타일링을 하기 전에 저는 남자 스타일에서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저는 뒤통수 볼륨이거든요. 앞머리를 아무리 이쁘게 스타일링을 해놔도 막 옆에서 봤을 때 뒷머리가 막 완전 꺼져 있고 넓적한 그런 느낌이 보이면 저는 되게 없어 보이더라고요. 앞머리도 되게 중요하지만 저는 뒤통수 볼륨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오늘은 롤빗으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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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어롤로 뒤통수 볼륨을 한번 살려볼 거예요. 헤어롤을 먼저 써줄 건데 일단 뒷머리의 섹션을 이 등분으로 나눌 거거든요. 그냥 여기 뒷머리를 반틈을 이렇게 나눕니다. 반틈을 나눠주고 집게핀으로 한번 찝어주세요. 그리고 여기 밑에 딴머리를 여기 헤어롤 크기만큼 잡아줄 거예요. 헤어롤 크기만큼 모양을 잡아줍니다. 그리고 헤어롤을 뿌리에서부터 꼽아가지고 위로 쭉 올려서 이렇게 감아주세요. 여기 윗머리도 뿌리부터 헤어롤을 넣어가지고 그냥 쭉 올립니다. 이렇게 감아줍니다. 근데 이거는 일단 그냥 대충 말아주면 돼요. 그렇게 막 엄청 집중해서 할 필요는 없거든요. 드라이기열로 조금 열어줍니다. 그냥 이 상태에서 스타일링을 진행할 거예요. 이거는 그냥 무시하고 마지막에 풀어주면 됩니다. 리프 스타일링을 할 거니까 가르마를 나눠줘야겠죠? 가르마는 오 대 오든 육 대 사든 그냥 편하신 대로 나누시면 돼요. 취향에 따라서 뭐 칠 대 삼으로 나누셔도 됩니다. 어차피 고데기 하는 방식은 다 똑같거든요. 저는 그냥 이렇게 슥슥 올렸을 때 자연스러워지는 가르마를 그냥 사용합니다. 저는 한 육 대 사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일단 고데기 온도를 자기 모발 상태에 맞게 온도 설정을 해줍니다. 저는 지금 백팔십 도를 맞췄습니다. 고데기는 섹션을 나눠서 해줄 건데 저는 섹션을 삼 등분으로 나눌 거거든요. 오늘 고데기는 한쪽을 고데기 먼저 마무리하고 반대쪽을 마무리할 거예요. 여기를 먼저 하든 여기를 먼저 하든 그거는 크게 상관이 없어요. 여기 삼분의 일만큼 섹션을 나눠줄게요. 섹션 나누는 법은 제가 위에 띄워 놓을 테니까 한번 보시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앞머리의 고데기도 제가 세 번을 나눠서 할 겁니다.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고데기를 잡고 사십오 도 정도 꺾어서 내려오다가 뒤로 보내주세요. 리프 스타일이 이렇게 옆에서 봤을 때 모발의 흐름이 S라인으로 나와야 되거든요. 이렇게 S의 느낌이 나오려면 여기 윗머리는 모발이 뒤쪽으로 빠져야겠죠. 두 번째 머리도 똑같이 할게요. 잡고 내리다가 한 반틈이 지나는 부분에서 꺾어줍니다.
그러면 뒤로 넘어가는 컬이 나왔죠? 여기 있는 모발들은 그냥 뒤로 넘겨주는 거예요. 이렇게 귀 뒤로 넘겨가지고 정리해주시면 돼요. 여기 앞머리는 마지막에 모양을 잡아줘야 되기 때문에 지금 막 고데기를 꺾어서 모양을 잡아줄 필요는 없어요. 앞머리는 가볍게 C컬만 준다는 느낌으로 고데기를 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스트레이트로 머리가 떨어질 거예요. 일단 일 층의 머리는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리고 위에 섹션을 꺼내고 여기 내려온 섹션에 반틈을 나눠줍니다. 모발의 양에 따라 섹션을 삼 등분으로 나눠도 되고 사 등분으로 나누셔도 돼요. 고데기를 할 때 모발을 잡는 양도 편하게 잡으시면 되는데 두 마디나 두 마디 반 정도 잡아가지고 고데기를 하면 딱 맞더라고요. 여기 이 층 머리에서는 모발이 길다 보니까 이게 머리가 길어지면 볼륨이 꺼지거든요. 그래서 여기 이 층 머리가 되게 중요한데 여기에 볼륨이 사라져야 전체적으로 볼륨이 꺼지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 층의 머리는 처음부터 볼륨을 좀 살려줍니다. 볼륨을 살릴 때는 모발을 조금 들어서 고데기를 해줄 거예요. 고데기를 뿌리부터 잡고 위로 쭉 살리다가 옆으로 꺾어줍니다. 잡아서 볼륨을 살려줄 거예요. 볼륨을 살리고 뒤로 보내줍니다. 마지막으로 윗머리가 지금 완전 생머리잖아요. 이것도 고데기를 해줘야겠죠? 이거는 구십 도, 이거는 사십오 도. 대충 사십오 도 들어가지고 그냥 적당한 C컬을 넣어준다고 생각하세요. 뭐 뒤로 이렇게 꺾으셔도 됩니다. 가볍게 고데기 하다가 이 머리를 이렇게 꺾어서 식혀주셔도 돼요. 이렇게 하면 한쪽의 고데기는 다 끝났거든요. 그리고 여기 앞머리 부분에 볼륨을 드라이기 바람으로 살려줍니다. 이 손가락을 와다다다 끼워가지고 잡고 위로 당겨서 이렇게 열어줍니다. 이렇게 열은 충분히 식혔다가 열이 다 식으면 놓아주세요. 이렇게 뽕 하고 볼륨이 살아나죠. 여기서 가르마가 좀 더 벌어졌으면 좋겠다 싶으면 좀 더 깊숙하게 꽉 넣어요. 이 상태에서 잡고 세우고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열을 식혔다가 쭉 빼주세요. 가르마가 확실히 많이 갈라졌죠? 이쪽은 고데기를 해야겠죠? 이쪽의 머리도 여기랑 고데기하는 방식이 똑같으니까 제가 조금 빠르게 감을 거거든요. 그냥 편하게 봐주시면 되세요. 여기도 드라이기 바람으로 볼륨을 살려줘야겠죠? 열은 최대한 식혀주고, 그리고 손가락을 이렇게 끼워가지고 빡 잡아서 볼륨을 한 번 더 살려줍니다.
열은 충분히 식혀줄게요. 하나, 둘, 셋, 청. 여기 뒷머리 있죠? 뒷머리가 어느 정도 기장감이 생기면 막 뻗쳐버릴 수도 있거든요. 그런 분들은 이 고데기를 진짜 가볍게 싹 해주고 앞으로 보내서 이렇게 식혀줍니다. 이렇게 목을 감싸는 느낌이 나올 거예요. 처음에 제가 뒷머리에 롤을 말아놨잖아요. 이거를 바로 풀어줄 건데 풀어주고 풀어주고, 이게 막 모양이 엄청 이쁘게 나와있진 않을 거예요. 이거는 그냥 고데기로 결정리 해주면서 모양을 잡아줄 거예요. 이미 뒤통수에는 볼륨은 살아있거든요. 결정리를 해준다는 느낌으로 가벼운 C컬 이렇게 고데기로 좀 차분하게 만들어줍니다. 차분하게. 여기서 제품을 발라줄 건데 리프 스타일링은 시간이 지났을 때 그냥 이렇게 가볍게 넘기면서 다닐 거거든요. 근데 또 막 바람에 날리는 게 싫고 좀 딱딱하게 고정이 됐으면 하시는 분들은 매트한 왁스를 사용하시면 되고, 시간이 지났을 때 난 이렇게 좀 넘기면서 좀 가볍게 다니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그냥 컬크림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저는 폴리쉬 오일을 발라줄 겁니다. 폴리쉬 오일을 한 적당량. 폴리쉬 오일은 세팅력보다는 약간 결감이 잘 보이고 약간 젖은 느낌이 드는 그런 제품입니다. 여기 앞머리에 바로 발라버리면 바로 떡지고 스타일링이 망할 수 있거든요. 위쪽에다가 먼저 이렇게 발라줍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뒤로 넘겼다가 여기를 빼줍니다. 이렇게 빼주고 여기 이렇게 넘겼다가 앞머리를 이렇게 빼줍니다. 이쪽에 삼각형 부분은 이렇게 뒤로 넘어가고 밑에 머리는 앞머리로 내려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마지막으로 이렇게 결정리 한번 싹 해주고 이 반대쪽도 결정리, 결정리. 이제 스프레이를 가볍게 뿌려줄 건데 스프레이는 가스 스프레이를 뿌릴 거예요. 저는 긴 머리 스타일링 할 때는 액상형 스프레이보다는 가스형처럼 가벼운 스프레이를 뿌려주는 게 시간이 지났을 때 조금 더 편한 것 같더라고요. 스프레이는 모발을 조금씩 들어가지고 가볍게 그냥 뿌려줍니다. 반대쪽도 뿌리고 이제 전체적으로 스프레이를 가볍게 한번 뿌려줄 거예요. 가볍게 한번 뿌려줍니다. 그럼 이렇게 리프 스타일링이 끝났습니다. 세팅을 이렇게 가볍게 했으면 나중에 시간이 지났을 때도 그냥 이렇게 편하게 넘기면서 손질이 가능해요. 원래 리프 스타일이 좀 귀찮은 게 시간이 지나면 막 머리가 뭉개질 때가 많거든요. 그래서 머리 긴 사람들 보시면 시간 날 때마다 이렇게 하고 있어요. 뭐 시간 날 때마다 뭐 빈틈이 있을 때마다 이렇게 귀 뒤로 넘기고 있습니다. 네, 저도 지금은 머리를 계속 기를 생각이고 나중에는 더 이쁘게 리프 스타일링을 한번 또 찍어 보겠습니다. 오늘이 사실 설날이거든요. 이 영상이 올라갈 때는 설날이 지나 있겠지만 조금 늦었더라도 제 영상을 봐주시는 구독자분들 그리고 시청자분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